남중 남고 나와가지고 사실 대학 와서 처음 여자인 친구들 본 거라서. 눈 감고 있어. 계속 말씀드리는데 남자애들이랑은 정말 편해요. 그러니까 남중 남고 나왔을 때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면 되니까. 근데 여자인 친구들은 무슨 장난을 쳐야 될지 모르겠어요. 무슨 장난을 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떻게 할지 네, 괜찮겠죠?
자, 지금부터 기대명 청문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람 하나 이상하게 만드는 게 순식간이네.
이번에 둥지탈출 두 여자분이 계시잖아요.
네.
개인적으로 솔직히 그래도 어느 쪽이 좀 마음이 이쪽이 좀 더 가더라. 어떤 분이에요?
아, 이거, 이거를 당사자들이 있는 데서.
아니,
청문회의 기본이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 와닿는다.
일단 유리와 지윤이의 의견부터 물어보는 게.
어.
어, 그거 되게 좋은 방법이야.
어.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이제 좀 가장 어린 성준이 시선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가장 어린
현장의 느낌을 제일 잘 알지.
예, 유리 누나하고 대명이 형 어, 어떤 것 같아, 네 생각은? 뭔가 아 누나 눈빛이 이상해, 뭐 형님 눈빛이 이상해.
이제 유리 누나가 이제 어떤 사람이라도 장난을 쳐주면 이제 잘 받아주는 스타일이어서
음. 음. 음.
활동적이라는 얘기잖아.
네, 그래서 대명이가 이제 장난도 잘 치니까 이게 서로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둘이 어떤 장난을 많이 쳤어?
스킨십 관련된 장난?
뭐? 스킨십과 관련된 장난이면 무슨 장난이지?
그러니까,
스킨십과 관련된 장난이면 무슨 장난이지?
그러니까,
너 말 잘해야 된다. 큰일 난다.
어, 그래서 빠지겠습니다.
그래, 그래. 아까 저기 말씀하셨잖아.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언제 하냐고.
인터뷰 빨리 하라. 일로 와.
어떻게 생각해? 나 진짜 재밌게 해, 준비할 수 있어. 그것도 있어. 토닥토닥송. 예쁜 친구들을 토닥토닥 토닥.
이런 관계의 결론은 드라마에서 어떻게 나요?
아침, 아침 드라마는 삼각관계 다 깨지죠.
경우.
아.
아, 그러면 저 남자 주인공이 두 여자를 버리고 새로운 또 여자를 찾아가는구나.
어디론가 떠나버리죠.
아침 드라마는 대부분 이제 니들, 니들은 남매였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니들은 남매였어.
어머, 어머. 막장으로.
니들은 남매였어.
그렇게 될 수 있다니까. 남매였어. 그렇게 될 수 있다니까 아침 드라마.
주말 드라마는 또 다르겠죠?
주말 드라마는 이제 또 해피엔딩이 또 이제 좋은 착한 여자 쪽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새로운 남자가 나타나고.
네.
그래서 서로 서로 다 좋은 해피엔딩으로.
예, 그렇죠.
그랬으면 좋겠네. 주말 드라마 쪽으로 갔으면 좋겠네.
<laughs> 대명 씨는 아침 드라마 되고 싶어요? 주말 드라마 되고 싶어요?
저는 동시 탈출 있었습니다.
아, 잘 도망가시네.
<laughs> 아, 예.
아니, 잘, 가, 잘 가르치셨어.
연, 아니 연구를 많이 아니 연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어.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